하나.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저, 저를 보고 따라하세요. 오른쪽, 왼쪽 어깨를 이렇게 으쓱으쓱 하는 거예요. 이렇게. 예. 어깨 견갑골이 풀리고 상체는 힘이 빠지면서 발바닥은 꾹꾹 눌러주면서 하체 힘이 들어가게. 일 번 동작이에요, 이게. 자, 이 번은 어깨를 이렇게 돌려줘. 동글동글하게. 그렇죠. 삼 번은 자, 밑으로 내리면서 상하로 으쓱으쓱. 허. 아, 다시 처음부터 다시. 자, 자, 일 번은 이거, 이거, 이거. 뭐 정하기 나름인데. 예, 날개짓. 날개를, 예, 옆구리 날개짓 하듯이 이렇게 하면서 옆구리 담경낭을 풀어주고. 자, 이 번 돌려주고. <laughs> 풍선아. 자, 삼 번 상하로 으쓱으쓱. 자, 우리 거창에서 오신 기지개님, 오늘 특별 게스트입니다. 사 번은 수벽치기. 그 리듬을 타면서 수벽치기 합니다. 가슴이 확 열립니다. 오 번은 위로 쭉쭉 뻗어 올려. 하늘, 발바닥은 땅, 손바닥은 하늘. 온몸을 쫙 상하로 펴줍니다. 자, 육 번은 크게 원을 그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번째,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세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번째 수백치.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마지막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몸이 가는 대로 자유롭게 이제 하, 모든 관절을 움직여 보세요. 그렇죠?
네. 이렇게 몸하고 잘 놀아주는 겁니다. 기혈순환이 되면서 온몸이 부드러워지고 몸과 마음이 자유로워집니다. 흐, 저, 저, 파리, 쉐이. 어, 아무 생각이 없어져요. 하. <laughs> 이게 생각에 자유로워집니다. 아주 순수해지고 생각이 사라져. 그래, 이 명상이라 이게 어, 쇼, 쇼, 파리, 쉐이. <laughs> 하, 어, 오빠, 자유로운, 예, 몸짓, 발짓, 손짓. 하. 하. 이렇게 자유롭게 몸과 마음은 놀아주기를 원합니다. 자유롭게 놀아주면 몸이 좋아하고 마음이 좋아합니다. 하. 얼쑤 좋다. 아, 자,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쉬고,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쉬고. 아, 크게 들어 마시고, 하, 내쉬고, 하, 마시고. 네, 이렇게 여섯 가지 동작, 그리고 마지막에 자유롭게 자기 자신하고 놀아주는데 특별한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몸을 움직이게 하고, 어, 그것에 따라서 예, 놀게 해주면 마음도 건강해지면서 생각도 많이 비워진다. 건강 신바람 체조로 만들어봤습니다. 어떠세요? 괜찮아요? <laughs> 그래서 어르, 어르신 체조입니다. 어르신 버전이에요. 이게, 이게 쉽잖아요. 남녀노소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젊은 그 이날치 춤은 좀 어렵고, 그러니까 이게 몸에 좋은 이런 관절 체조를 여섯 가지로 버전해서 만들어서 제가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네, 많이 따라하시고. <laughs> 네, 괜찮아요? <laughs> 예, 오늘 특별히 오늘 예.
좋아요, 구독 꾹.
<laughs> 거창에 예,
별거 아닌 것이 나중에 별것이 됩니다.
예, 거창에 기지개님 오늘 오셔가지고 특별히 해봤습니다.
꾹.
감사합니다. 예. 짠.